아이! 아이, 깜짝이야. 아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, 아저씨! 아니, 아이템이 쫙 있잖아. 그럼 내가 뭘 먹어야 할지 몰라. 막 아이템이 많으니까 고민하는 거야. 뭘 먹어야 좋은 거지? 하면서. 네, 미안합니다. 아, 야, 아! 아, 총 고르는 시간 좀 주세요. 쇼핑 좀. 아, 나 진짜, 씨, 눈. 아, 쇼핑할 시간은 좀 주셔야지, 아저씨. 뭐야? 어? 어, 이거 왜 이래? 어? 어, 야! 아니, 이런, 씨. 아, 리로이! 아, 리로이 젠킨스! 아, 잠깐만. 아야, 아! 아, 리로드. 아, 나 진짜. 총을 주시오. 총을. 야, 야, 야! 아, 이러면 곤란하지. 야! 아, 야. <laughs> 야, 이씨. <laughs> 총 없는 찐따, 씨. 아, 깜짝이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아, 깜짝이야. 뭐야, 뭐야, 뭐야.
4DX.
뭐야? 지금 내 총에 놀란 거야? 아니, 저거 아닌데? 뭐야, 어디서 쏘는 거야? <laughs> 차, 차, 차. 아니, 차가 없어. 같이 가, 아저씨! 아저씨! 더블, 더블. 아이.
짙은 안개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아저씨 약 좀 빨아요.
야, 차 어디 갔어? 어? 야, 차 어디 갔어? 아까 죽였는데! 아, 말도 안 돼! 아니, 어디 갔어? 나 택시. 아, 저기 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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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뒷좌석이 아니라. 아니! 아니, 바퀴 하나가 나갔잖아. 아유, 차가 또 못 가! 아, 냅다 뛰자. 안 되겠다, 야, 이거 그냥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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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뭐 누르면 계속 뛴다던데. 플러스인가? 아, 플러스구나. 아니, 아니. 이거, 아니, 스톱, 스톱, 스톱! 뭐야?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<laughs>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아니, 이게 뭐야? 아, 씨! 아, 씨! 아이씨! 아, 너무, 너무 많은 아이템을 보니까 정신이 나갔어. 아이씨! 아, 이게 뭐야. 아이씨! 아, 진짜. 뭐야. 썩은 건가? 아니, 나 안 썩었네. 아, 썩었네. 아이, 아이씨!
아, 리로이! 리로이 젠킨스! 아! 리로이! 아, 리로이! 아, 나 진짜 오늘 리로이 때문에 몇 번 죽는 거야, 씨. <laughs> 진짜. 어? 아! 아!